유리함수 갈게요. 유리함수는 이제 뭐냐면 얘는 분수함수입니다. 분수함수. 유리함수는 분수함수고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우는 과정에서는 뭐만 나오냐면 일 차분의 상수 얘랑 그 다음에 일 차분의 일 차 이렇게만 나와. 이 정도만 나와요. 유리함수. 일 차분의 상수랑 일 차분의 일 차 딱 이 정도만 나와. 근데 이제 미적분 넘어가시면 미적분 하시는 분들은 뭐 이 차분의 일 차도 나오고요. 뭐 별의별 게 다 나와요. 이 차분의 일 차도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일 차분의 이 차도 나오고 뭐 이렇거든. 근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다룰 주제는 아니고 우리는 요것만 중점적으로 좀 볼 건데, 자, 유리함수에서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가장 중요한 건 점근선이라는 개념이에요. 점근선이 뭐예요? 점근선이 뭐야? 들어는 봤죠? 점근선 어디서 많이 나와? 지수로그 함수에서 많이 나오죠? 그죠? 뭐 이제 초월함수 그쪽 넘어가서도 많이 나오는데, 점근선이라는 개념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얘는 한없이 가까워지지만 만나지는 않는 선이에요. 이게 점근선의 개념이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 봐봐. 여러분들이 좀 익숙한 형태가 지수함수 형태일 텐데 보시면 이렇게 x축, y축을 그리고 내가 이런 그래프를 하나 이렇게 그렸다고 해볼게. 이렇게 그려지면 얘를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이라 하면 얘는 이제 이분의 일의 x제곱이죠. 쉽게 말하면 이분의 일의 x제곱이 될 텐데, 그럼 이분의 일의 x제곱이라는 것은 잘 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지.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써진 요 x값이 한없이 커진다는 거야. 자, x가 무한정 커져. 그러면 이분의 일을 계속 곱하는 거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럼 이분의 일을 계속 곱해. 그러면은 얘는 결국 어디로 가? 거의 영으로 가요.
됐나요? 근데 영이라고 단정 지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영이 될 수는 없거든 사실. 영에 거의 가까워진다. 즉 영에 이런 걸 유식한 말로 수렴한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야. 그럼 이런 부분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거냐? 이런 부분을 바로 점근선이라고 얘기할 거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의 점근선은 누가 되는 거야? X축이 되는 거지. 요 선. 됐나요, 여기까지? 자, 이게 점근선의 개념이야. 그럼 잘 봐. 유리함수는 왜 점근선을 가질 수밖에 없냐면 얘는 기본적인 태생 자체가 y는 여기서부터 출발을 할게요. x분의 일이라는 아주 기본적인 그래프부터 출발을 하면 이 친구는 분모에 x라는 값이 있는데 절대로 뭐가 되면 안 되냐면 영이 되면 안 돼. 얘는 절대로 영이 되면 안 되거든. 분모가 영이 되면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친구의 정의역이 뭐냐? 얘의 정의역은 x가 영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우리 중학교 때 다 배웠, 이거 중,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우는 건데 반비례라고 해가지고 배우는 건데 그래프를 하나 그려보잖아. 그럼 그래프를 그리시면 요렇게 그래프가 하나 그려지고요. 요쪽에 그래프가 하나 요렇게 그려져요. 그럼 잘 봐. 영을 기준으로 x라는 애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져. 그러면 이 값이 영이 될 수는 없지만 얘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거야. 그럼 영에 가까워진다면 이 전체 값은 어떻게 될 건데, 뭐 이건 함수의 극한 가서 더 배우실 텐데 영분의 일 꼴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얘가 거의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야. 그럼 영분의 일 꼴이야. 그럼 이 값은 어디로 가냐? 무한대로 가요. 자, 영에 가까워진다는 느낌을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자, 영에 가까워진다는 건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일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얘는 십의 마이너스 엄청나게 큰 숫자거든? 지수로 표현하면? 그럼 십의 마이너스잖아요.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뭐야? 역수잖아, 지수에서는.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이분의 일이잖아. 그지? 그런 것처럼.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십의 무수히, 아, 엄청 커지는 숫자 분의 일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결국 어디로 수렴해? 영으로 수렴한다. 이 개념이죠.
됐어요? 근데 이게 분모로 들어가. 이게 분모로 들어간단 말이야. 그럼 이게 분모로 들어가 버리면 뒤집어지죠. 번분수가 되죠. 역수. 가까운 거분의 먼 거. 그래서 얘가 어떻게 돼? 얘는 무한대죠. 그지? 이 값은 무한대로 가죠. 그래서 무한대로 갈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뭐 이 정도까지 정리를 해두면, 아, 결국 이거네. 유리함수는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분모가 영이 될 수가 없다. 이게 포인트야. 분모가 영이 될 수가 없으니까 점근선도 생기는 거고 정의역도 생기는 거죠. 그러면 볼게요. 잘 보세요. 그러면 얘는 점근선을 이제 빨리 찾는 방법은 뭐냐? 자, y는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다. 이렇게 써지거든. 자, 그럼 얘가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인데 첫 번째는요. 점근선을 그냥 빠르게 찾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점근선을 빠르게 찾는 방법은, 자, 유리함수의 점근선은 두 가지가 생깁니다. 하나는 가로 점근선이 생기고요. 하나는 세로 점근선이 생겨요. 자, 그럼 세로니까 세로로 들어가는 거, 수직으로 가는 거니까 얘는 x는으로 시작하는 애가 될 거고요. 가로는 뭐가 돼요? y는으로 시작하는 애가 될 거야. 자, 그러면은 세로부터 할게요. 세로 점근선은 여기다가 뭘 써주시면 되냐면 x는 하고 요 자리에 분모가 영이 되도록 하는 x값 이거 쓰면 돼요. 그러면 점근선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분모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 있다. 그럼 분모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 있으면 점근선은 뭐인 거야? x는 이인 거야. 자, 그 다음에 가로 점근선인데 원래 가로 점근선 구하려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일 차분의 일 차 형태를 일반형이라고 얘기하거든. 얘도. 그러면 원래 얘도 뭘로 바꿔야 되냐면 표준형의 형태로 바꿔줘야 돼요. 그럼 표준형의 형태는 어떤 스타일이냐면 분모는 그대로 ax 플러스 b라고 있는데 요 자리가 어떤 상수로 바뀌는 거야. 얘를 상수로 바꿔주고 더하기 어떤 숫자가 또 추가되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거든. 됐어? 그래서 표준형으로 바꿨을 때 요 k라는 애의 부호에 따라서, 즉 상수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이거 두 개를 가지고 모양이 결정되죠. 그래프가 여기 여기 그려질 거냐 여기 여기 그려질 거냐. 요게 이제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요 친구 있죠. 요 친구. 여기에 써지는 숫자. 얘도 숫자거든. 얘가 바로 뭐가 되냐면 가로 점근선이 돼요.
가로 점근선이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굳이 이렇게 계산하지 않아도 만약에 내가 필요한 게 점근선이 필요하다. 그럼 점근선이 필요하다면 어떤 식으로 가면 되냐면 최고차항 계수분의 최고차항 계수 비교하시면 끝나요. 따라서 얘는 그냥 a분의 c예요. 즉 어떻게 하면 된다는 거야? 일 차분의 일 차일 때는 분모의 일 차항 계수 분의 분자의 일 차항 계수인 거죠. 그러면 점근선이 바로 끝나요. 자, 그러면 하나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좀 해볼게요. 자, 그래프 그리는 거를 요식 갖다 해보자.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이다. 이걸로 해볼게요. 자, 이런 그래프를 그릴게. 그럼 얘 점근선만 그냥 눈으로 빠르게 찾아보면 점근선은 두 개라고 그랬지? 하나는 뭐야? x는 이야. 영 될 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야? y는 계수 비교. 얼마야? 이야. 이렇게 점근선이 그려져. 그러면 점근선이요, 이렇게 하나 그려서 얘를 x는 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그려서 뭐가 돼? y는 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이제 모양이 여기 들어갈지 여기 들어갈지가 아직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표준형으로는 좀 바꿔줄게. 표준형으로 바꿔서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잘 봐. 표준형으로 바꾸려면 나눗셈 하는 거거든. 이엑스 마이너스 이 공통 부분을 만들어. 그런 다음에 플러스 일이잖아요. 원래랑 똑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사죠. 그러니까 얼마가 필요해? 플러스 오가 필요하죠. 플러스 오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거 정리하시면은 얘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남죠. 이렇게 이렇게 쪼개면 되지. 그러면 플러스 이가 돼서 얘가 이제 가로점근선이라는 건 미리 찾아놓은 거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모양 볼게요. 자, 모양 갈게요. 모양은 어우, 얘가 무슨 수야? 양수죠. 양수니까 여기랑 여기에 그려지면 되겠네. 그래서 요렇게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그려집니다. 이게 그래프 그린 거야. 자, 그럼 여기서 하나만 더 공부할게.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알겠죠, 이제? 어, 요것만 아시면 되거든. 유리함수에서 그 수학 하에서 배우는 유리함수에서 중요한 거는 그래프 일단 그릴 줄 아냐예요, 수능에서. 근데 여기서 하나만 더 좀 더 공부할게요. 오늘 대칭성 공부했으니까. 자, 유리함수 그래프는 특징이 뭐가 있냐면 얘, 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첫 번째, 점근선의 교점에 항상 대칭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이 그래프 있죠. 이 그래프는요, 이 점, 이 점, 이 점에 반드시 대칭이 돼요.
알겠니? 그럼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부터 내가 임의의 점 잡아서 이렇게 가잖아. 여기서 딱 만나잖아. 아, 이거 두 개 거리가 항상 같다는 거야. 요게 첫 번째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기울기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하나는 플러스 일, 하나는 마이너스 일 이면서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clears throat> 대칭이에요. 즉 선대칭의 특징도 갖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점근선의 교점이 요거죠. 맞아요. 점근선의 교점이 요거인데 여기에다가 기울기 일짜리 직선을 하나 딱 이렇게 긋잖아. 그러면 요 파란 선에 대해서 접었을 때 정확히 똑같다는 거야. 이거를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 직각 쌍곡선이라고 얘기를 해요. 직각 쌍곡선이라고 얘기하는데 뭐 알아두실 필요 없고 기하하시는 분들은 쌍곡선 배우니까 알아두셔야 되고. 알겠죠? 이게 쌍곡선 그래프야, 사실. 기하, 기하하는 분들은. 알겠죠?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이렇게도 대칭이거든? 요 파란색이랑 수직인 거야. 수직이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죠. 이렇게. 그래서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이면서 점근선 교점 지나는 애와 그 다음에 얘는 기울기 일짜리이면서 점근선의 교점 지나는 애한테 정확하게 다 대칭이 들어갑니다. 됐죠? 자, 유리함수는 요 정도까지 정확히 기억을 해주시면 문제 푸는데 지장은 전혀 없을 거예요. 알겠지? 그래프 그리는 거 알아두시고 요 성질까지. 결국 그래서 내가 얘기했지. 유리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점근선이야. 그러니까 점근선에서 다 끝나. 그래프 그릴 때도 점근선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유일하게 갖고 있는 대칭성도 점근선이죠. 전부 다 점근선의 교점이 뭐냐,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그 다음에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뭐 이런 것들. 오케이? 네, 잘 정리를 해두시고요. 자, 무리함수로 넘어갈게요. 무리함수 해볼게요. 자, 무리함수에서 이제 공부하실 거는 무리함수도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좀 그릴 줄 아셔야겠죠. 루트가 들어가는 형태니까.
자, 그럼 쌤이 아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유리함수는 제일 중요한 게 점근선이었죠. 그죠? 자, 그럼 무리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시작점과 모양입니다. 요 두 개만 완벽하게 기억하시면 그래프 그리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시작점과 모양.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왜 시작점이 생길 수밖에 없냐면 일단 기본 원칙 자체는 이거야. 자, 루트 안에 어떤 식이 들어가는데 루트 안에는 절대로 뭐가 들어갈 수가 없냐면 음수가 들어갈 수가 없다가 포인트야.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가 버리면 허수가 나오죠. 그럼 허수가 나온다는 얘기는 좌표 평면에 그릴 수가 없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를 절대 그릴 수가 없습니다. 알겠니? 따라서 우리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문제에서 y는 이라고 하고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이렇게 썼을 때 어, 이거의 정의역은 뭐가 되니? 라고 하면 x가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정의역이 되는 거야. 따라서 얘는 x가 뭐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를 만족하는 게 정의역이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모든 부분에서 다 그려지지 않는다는 거야. 오케이, 됐지? 자, 그럼 볼게요. 자, 그럼 이제 그래프 그리는 걸 해볼게. 그래프 그리는. 자, 무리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시작점을 찾고 모양을 찾으면 되거든. 그럼 시작점부터 갈게요. 자, 시작점은요. y는 루트, 자, 요 자리에 어떤 에프엑스라고 요렇게 써질 거야, 식이. 그 다음에 여기에 어떤 숫자가 또 k라고 이렇게 붙겠죠. 보통 이런 형태가 나오거든요. 자, 그럼 시작점은 좌표니까 시작점의 좌표는 어떻게 하냐? 요 x 자리에는 에프엑스가 영이 되도록 하는 그때의 x값을 대입해요. 되나요? 그런 다음에 영을 대입했잖아요. 그럼 그거를 대입한 함수값, 그때의 무슨 값? y값이죠. x를 대입했을 때, 즉 루트 안이 영이 되도록 하는 x값을 찾고요. 그 x를 대입했을 때 나오는 y값이 바로 시작점이 된다는 거야. 그럼 하나 연습해보면 이런 얘기겠네. 예를 들어서 y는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다. 이렇게 식이 있다면 이 친구의 시작점은, 얘 시작하는 포인트는 얼마가 된 거야? 이분의 일, 이와 같습니다. 이렇게 나온다. 이분의 일, 이입니다. 네네. 어, 어 갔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봐야 되는 게 뭐냐? 모양이에요. 자, 모양은 총 몇 가지가 되냐면 네 가지가 나와요. 이 네 가지 다 기억을 하셔야 돼. 알겠지? 자, 모양은 총 네 가지가 나와. 그럼 잘 봐. 요렇게 놓고요. 자, 시작점을 그냥 원점이라고 잡을게요. 그럼 시작점을 원점이라고 잡고 기본 그래프가 이거거든. 그래서 얘가 y는 루트 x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그래프는 뭐가 나오냐? y축 대칭을 해요. 이렇게죠. y축 대칭을 한다는 얘기는 y는 x자리에 뭘 대입해요? 마이너스 x를 대입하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아, 그럼 이런 거지. 루트 안에 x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어. <clears throat> 모양이 이렇게 돼요. 자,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x축 대칭을 하는 거예요. x축 대칭. 이렇게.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얘는 y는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루트 x가 돼요. 마이너스 루트 x. 됐죠? 그럼 얘는 루트 앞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지. 자, 마지막 원점 대칭 꼴입니다. 이렇게. 그럼 얘는 원점 대칭 꼴이 되니까 뭐가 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가 되죠. 아, 그럼 마이너스가 붙고 마이너스가 붙어야 돼. 자, 그래서 간략하게 정리를 하면 이런 얘기네요. 무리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는요. 첫 번째 시작점 찾고요. 두 번째 식의 모양을 보고 그래프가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네 개가 그려질 거니까 모양 찾아서 그래프 그리면 된다라는 거지. 오케이? 어, 간단하죠? 자, 그러면 무리함수에서 중요한 거 하나만 더 공부를 할게요. 자, 네 번째. 무리함수의 역함수입니다. 무리함수의 역함수인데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어떤 모양이 발생을 하냐면 얘는 절, 나는 이렇게 표현하거든. 절반 잘린 이차 함수가 나와요. 항상. 절반 잘린 이차 함수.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절반 잘린 이차 함수라는 게, 잘 봐. 내가 y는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라는 함수를 무리함수로 잡아볼게요. 자, 이거의 역함수를 구할 거거든. 그럼 역함수를 직접 구하는 방법은 뭐냐면 y와 x의 위치를 바꿔서 식을 정리하면 돼. 자, 근데 그거 하기 전에 이 친구의 정의역부터 잡을게요. 이 친구의 정의역이 뭐냐? 정의역은 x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야. 그 다음에 이 친구의 치역은요. 치역, y값이죠. 그럼 요거 그래프 그려볼까? 우리 그래프 그리는 거 연습 삼아서. 잘 봐.
이렇게 놓고 이 콤마 일이야. 여기서 출발하거든? 여기서 출발하는데 아무것도 없죠. x 앞에도 마이너스 없고 y, 루트 앞에도 마이너스가 없고. 따라서 모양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그려져요. 요게 f예요. 됐니? 요게 f야. 자, 그럼 잘 봐. 치역은 뭐가 되나요? 라고 얘기하면 유리함수의 치역은요. 무리함수의 치역은 얘가 일이잖아. 일보다 어때? 다 큰 값을 갖죠. 그럼 계속 증가하는 그 함수 형태가 되니까 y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요. 이렇게. 자, 그럼 볼게요. 요거를 대칭을 시켜. y는 x 대칭. 그럼 쉽게 말하면 y랑 x의 위치를 바꿔. 그러면 x는 루트 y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 돼요. 이게 y는 x 대칭을 시킨 거죠. 그럼 식을 좀, 근데 내가 원하는 식의 모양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쁘게 정리를 좀 할게요. 넘기고 제곱을 해요. 넘기고 제곱을. 그러면 y 마이너스 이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거든. 그래서 요 식을 정리하면 요 친구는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가 돼요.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잘 봐. 그럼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데, 자, 역함수는요, 기본적으로 모든 x와 모든 y가 바뀌는 게 역함수거든? 됐니? 따라서 모든 x와 모든 y가 바뀐다는 건 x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과 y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는 게 서로 위치가 싹 바뀐다는 거야. 그래서 얘의 정의역은 뭐냐? 얘의 정의역은 이게 정의역으로 바뀌어. 그래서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정의역이 돼. 그러면 치역은 xy 위치가 바뀐 거니까 얘의 치역은 뭐가 되냐면 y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 일 콤마 이예요. 요 점이 딱 찍혀. 요 점이 딱 찍히거든. 되나요? 근데 어 잠깐만. 네. 이렇게 되고요. 얘 그래프는 그럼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죠. 이게 뭐야? F 역함수인데 그 F 역함수가 바로 절반 잘린 이차함수가 된다는 거죠. 이게 원래는 포물선이니까 이렇게 있을 거라고. 원래 이차함수. 근데 이 부분이 사라진 거죠. 이 부분이 있으면 역함수가 안 됩니다. 일 대일 함수가 아니니까. 그죠? 그리고 당연히 역함수기 때문에 y는 x 뭐가 돼요? 대칭이 되겠죠. 당연히 y는 x 대칭이고.
그래서 무리함수에서 이제 역함수 구하는 거 정도까지는 절반 잘린 이차함수가 나온다는 거 정리하시고요. 이렇게 정리만 해두시면 무리함수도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어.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 요까지 정리를 좀 하고요. 유리함수, 무리함수 그래프까지 좀 정리를 해봤고, 오늘 이제 그 원이랑 그 다음에 도형 이동, 대칭성 같은 식들 많이 정리했고, 그 다음에 유리함수, 무리함수 그래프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들까지 좀 정리를 했어요. 알겠죠? 잘 기억하시고 수능에서 계속 나오니까 어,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 알겠지? 오케이?